안녕하세요. 서울미디어입니다. 요즘 유튜브 보시다가 구매하고 싶은 물건이 있죠? 이제 영상 있는 제품 태그를 누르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상 아래에 제품 태그가 뜨면 살짝 눌러보세요. 하지만 원하는 제품이 아니시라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제품을 누른 후 나오는 팝업 창에 자세히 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위에 돋보기를 눌러서 원하시는 제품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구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먼저 검색해주세요. 하나의 제품도 되고 여러 개의 제품도 가능합니다. 원하는 제품을 눌러 바로 구매를 눌러보세요. 그런 다음 배송지를 확인한 후 결제하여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서울미디어 영상 안에 제품 태그를 눌러보세요. 유튜브로 물건 사기 정말 쉬워졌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서울미디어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실 거죠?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